네. Yeah. Praise and worship in English. 장미와 봄숭을 영어성가로 프로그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네 번째 곡, Here I am to worship. 네. 여기에 제가 경배하러 왔습니다. 왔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을 들으면서 제가 성탄 시기를 우리가 이제 곧 앞두고 있는데, 우리가 빠질 수 없는 분들이 또 동방 박사들. 방탄식이 안에 주님 공연 대축이 있는데 바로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말씀드리죠. t 열 아념 토 s 식 이렇게 배드리러 왔습니다. 그래서 그 동방박사의 마음이 되어서 이 노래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목소리> No. with y 꼭 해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1절 보겠습니다 Light of the world 자, 세상의 빛입니다 예, 주님은 세상의 빛을 You step down into darkness 그 빛이 예, 당신께서 예, Step down Step을 이제 말하는 것이죠 절대로 스택을 받고 밑으로 네. 갈라 했죠. 그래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Into darkness, 어두운 세상에 오셨습니다. 세상이 밝음에는 주님께서 굳이 오셨겠습니까? 어둠에 머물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내려오셨습니다. Open my eyes, 그리고 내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Let me see, 그리고 내가 볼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Beauty that made this heart adore you yeah, Made 사여동사죠 yeah. 심장으로 하여금 당신을 adore 역시 worship, yeah, praise 같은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찬양하도록 만들어주신 그 아름다움이 아름이십니다 참 실적인 표현인데 저도 이렇게 좀 적어보고 예. 싶습니다 나중에 우리 소재민 군이 예, 작곡을 하면 제가 가사를 이렇게 쓸수 있도록 <laughs> 몇 곡을 끄적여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기꺼이 내놓도 Spent with you. 예. 당신과 함께 보낸 삶의 희망들이 h i p Here I am to bow down. Bow. Attention, bow. I a t I a to o w o n to o I am to bow down. am o w I to bow down. bow d o w t t n bow 실장 이어서 그러면 제가 attention bow했던 뭐 기억들 나는데 here I am to say that you are my God 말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어떤 말이냐 you are my God 네, 아주 중요한 신앙 고백이죠 you are my God 당신이 제 하느님이십니다 you are my God 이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힘든 삶을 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하느님이 바로 주인이다. 하느님이시다. 네. 그렇게 고백을 한다면 우리가 하느님 중심으로 살 수가 있겠죠. 모든 세상의 문제는 바로 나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 많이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당신이 정말로 저의 하느님이십니다. 네. 이렇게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You are all together, lovely. You are lovely. 예, 당신은 a l together 전적으로 완전히 lovely 사랑스럽습니다. All together worthy 예, 전적으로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All together wonderful to me 나에게 아주 wonderful한 분이십니다. 네, 이런 내용이 일주일 가세요. King of all days 네, 모든 날들의 왕. 항상 영광이죠 예, 그리스도께서. Oh, 예. 그래서, so highly exalted. Whoever exalts himself will be humble, d and whoever humbles himself will be exalted. 이런 성경 구절이있는데 예. 아시죠? 누구든지 자신을 높이면 e x a l t 아, 높이다. 자기를 높이면 humble, d 낮아진다. 그리고 whoever humbles himself will be exalted. 그서 낮추면 겸손해지면 높아집니다. 예, 거기에 나오는 이 글자 아되겠습니다 Glorious in heaven above, 어, 그 above 저 위에 예, 하늘에서 Glorious 영광스러운 기운죠. Humbly you came to the earth 예, 아주 겸손하게 이 글자로 받으시하기만 뿐인데 Humbly 겸손하게 You came to the earth 지구에 이제 세상에 came, 오셨다 겸손하게 you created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에 오셨습니다 창조주께서 예, 피조물한테 다루신 그 겸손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for all for loved sick became poor 예, poor 가난하게 되신거죠 s a c k 라는 번호 때문에 예. 그래서 loved sick 사랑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사랑 때문에 가능해지신 예, 것이다. 어떻게 하느님이 사랑한테 오실 수 있는가? 예, 러브, 사랑 때문에 아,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런 말이죠. 우리 인간 보고 돼지 올에 가서 살아라 아, 그러면 살겠습니까? 그런데 하느님께서 인간의 세상으로 왔습니다. 이어 내려오신 거죠. 스카이 그, 그 엄청난 사건이 바로 예, 신비아닌가 예, yeah. all love's sake, 예, yeah. 사랑 때문이죠. 그리고 here I worship, 계속해서 오랫동 yeah. 예, 네. 네. 이어집니다. 자, 이 지상에 나는 절대 못 나, know How much it cost? 예, yeah. 이시 가르키는 것이 바로 예수님 그 사랑을 말하는 거죠. 그 사랑의 가치가 얼마인지, 그 가치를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죠. 그 가치가 얼마나 큰지 난는르겠서이 노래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가사를 알면은 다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이 소재민군의 취미자뜻기간 전조 창의적으로 그래서 음을 높입니다 높여서 부르고 마무리나 다시 처음으로 가서 감미롭게 끝내는 이 부드러운 감성의 사나이 오늘 2020년 마지막 예, yeah, Praise and Worship in English 였습니다. 계속해서 저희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Bye.